이번에는 큰 그림을 새롭게 보게 만드는 돈의 흐름을, 글로벌 투자 자금이 어디로 향하고 있는지 그 거대한 흐름의 중심을 짚어보겠습니다. 주식시장에서 가장 정직한 지표 무엇일까요? 뉴스, 전문가의 전망 아닙니다. 바로 돈의 흐름입니다. 투자 자금이 어디로 흘러가는지를 보면 미래의 승자가 보입니다. 지금 시장이 조금 흔들린다고 해서 에이아이가 끝난 것일까? 아니죠. 지금 이 순간에도 빅테크 기업들의 천문학적인 자금은 단 하나의 방향을 향해서 폭포수처럼 쏟아지고 있습니다. 이십오 년 미국 빅테크 기업들의 설비 투자, 영어로 캐펙스라고 합니다. 이 금액이 마이크로소프트 팔백억 달러, 아마존 천억 달러, 구글 칠백오십억 달러, 메타 육백오십억 달러, 이 네 기업만 합쳐도 삼천이백억 달러, 우리 돈으로 사백칠십조 원입니다. 그렇다면 이 큰 돈이 어디에 쓰이느냐? 대부분이 에이아이 데이터 센터 건설과 지피유 구매, 바로 에이아이 반도체, 그리고 그것을 담을 데이터 센터, 그리고 그 데이터 센터를 돌릴 전력, 뜨거운 열을 식힐 냉각 시스템. 겉으로 보면 단순히 유행처럼 보일 수도 있지만 지금 벌어지고 있는 자본 이동은 그 이상의 의미를 갖습니다. 요즘 뉴스들을 접해보면 빅테크, 에이아이, 반도체, 전력, 데이터 센터 이 단어들이 하루도 빠지지 않고 등장을 합니다. 그런데 이 단어들은 각각 따로 떨어져 있는 게 아니라 하나의 강처럼 연결되어 있다는 사실, 바로 전 세계 자금의 흐름이 한 방향으로 모이고 있다는 이야기입니다. 그 방향이 어디냐? 바로 에이아이를 중심으로 한 빅테크, 그리고 전력, 냉각, 데이터 센터 인프라입니다. 이거는 하나의 산업이 부각되는 정도가 아니라 글로벌 금융시장에서 돈이 움직이는 방식 자체가 바뀌고 있는 장면이에요. 빅테크 기업들이 돈을 빨아들이는 이유, 오늘 이야기의 출발점 바로 빅테크 기업들이에요. 마이크로소프트, 구글, 아마존, 메타, 엔비디아, 지금 전 세계 자금 흐름을 보면 마치 이 기업들이 거대한 블랙홀처럼 돈을 빨아들이고 있습니다. 그렇다면 질문이 생기죠. 왜 하필 지금 이 기업들인가? 왜 전체 시장이 흔들려도 이 기업들은 무너지지 않는가? 그 답은 단순합니다. 에이아이 경쟁이 본격적으로 시작되면서 빅테크 기업들만이 이 격전에서 살아남을 수 있는 유일한 플레이어가 되었기 때문이에요.
투자 자금이라는 건 늘 똑같은 선택을 해옵니다. 유망한 산업, 미래가 있는 산업, 그리고 수요가 폭발하는 산업으로 흘러가기 마련이에요. 과거에는 무슨 분야였냐? 천구백구십 년대 피씨, 인터넷, 이천 년대 스마트폰, 이천십 년대 클라우드, 모바일 플랫폼, 그리고 이천이십 년대 이후 돈은 에이아이로 흘러가고 있는 거예요. 이거는 어느 누구도 막을 수 없는 흐름입니다. 주식시장도, 벤처 투자도, 정책도, 국가 전략도 전부 에이아이를 중심으로 재편이 되고 있어요. 에이아이는 연구실에서 끝나는 기술이 아니에요. 데이터가 필요하고 컴퓨팅 파워가 필요하고 막대한 전력이 필요하고 수십조 단위의 인프라 투자가 필요합니다. 이 모든 비용을 감당을 할 수 있는 기업들이 세계에서 몇 개 기업밖에 없어요. 그게 바로 우리가 잘 아는 빅테크 기업들이에요. 그래서 시장은 이렇게 말합니다. 앞으로 돈 벌 곳은 결국 에이아이다. 그리고 에이아이에서 확실하게 승리할 기업들에 먼저 투자하자. 그 결과가 지금의 자금 집중입니다. 에이아이로 돈이 몰린다면 그럼 에이아이의 중심에 있는 회사들 어디인가? 첫 번째로 돈을 빨아들이는 곳이 바로 빅테크 기업들이에요. 마이크로소프트, 에이아이 인프라 세계 일 등이죠. 구글, 티피유로 엔비디아 독점을 흔들기 시작했어요. 아마존, 데이터 센터, 클라우드로 에이아이 기업을 뒤에서 받치고 있는 기업이에요. 메타, 에이아이 모델, 에이아이 반도체 자체 개발 중이에요. 엔비디아, 지피유 독점 기업이죠. 전 세계 에이아이의 심장이에요. 이런 기업들은 에이아이 시대의 수혜라기보다 에이아이 그 자체입니다. 전 세계에 있는 돈은 이렇게 말합니다. 에이아이를 만드는 기업에 투자하라. 그런데 더 큰 돈은 그 뒤에서 움직여요. 이게 바로 오늘의 핵심이에요. 우리는 지금까지 돈이 에이아이 기업들로 몰리는 걸 봤어요. 근데 정작 월가가 더 강하게 보고 있는 곳이 바로 그 뒤쪽이에요. 에이아이가 작동하기 위해서 반드시 필요한 것, 전력, 냉각, 데이터 센터 인프라입니다. 에이아이 모델 하나가 돌아가기 위해 얼마나 많은 전력이 필요한지. 에이아이는 전기 덩어리예요. 챗지피티 한 번 질문을 하게 되면 냉장고 열일곱 시간 가동할 만큼의 전기가 소모됩니다. 지피티 파이브급 대형 모델을 돌리는 데 필요한 전력은 도시 하나의 소비량과 맞먹는다고 합니다. 데이터 센터 하나를 돌리는 전력은 원자력 발전소 일 기에 가까운 전력 수요가 발생해요.
지피유 한 개를 최대 성능으로 돌릴 때 필요한 냉각 비용은 전력 비용을 오히려 웃돌기도 합니다. 에이아이는 단순히 컴퓨터를 많이 쓰는 기술이 아니라 전력 산업, 냉각 기술, 전력망, 송전망, 건설, 부동산, 원전, 배전 시스템 전체를 끌고 가는 거대한 생태계예요. 그래서 지금 글로벌 자금이 이런 방향으로 이동을 하는 거예요. 겉으로 보면 빅테크 종목들이 주인공처럼 보이지만 실제로는 냉각, 전력, 데이터 센터 인프라 기업들이 조용히 그러나 빠르게 자본을 빨아들이고 있습니다. 전력은 에이아이 시대의 가장 큰 원료예요. 에이아이 시대의 원료는 반도체가 아닙니다. 전기입니다. 그래서 최근에 미국에서는 놀라운 현상들이 벌어지고 있어요. 전력회사들의 주가가 아이티 버블 시절 빅테크처럼 움직이고 있습니다. 대표적인 기업들 몇 번 말씀드렸죠? 컨스텔레이션 에너지, 비스트라 에너지, 넥스테라 에너지, 또 지이 버노바 이런 기업들이 일시적으로는 주가가 크게 오르내립니다. 주가의 등락폭이 상당히 심합니다. 그러나 시총이 두 배, 세 배씩 뛰기 시작했어요. 그 이유는 에이아이 데이터 센터가 전기를 미친 듯이 빨아들이기 때문입니다. 이천이십칠 년이면 미국의 전력 수요가 천구백구십 년대 이후 처음으로 급등할 것이고 그 증가분의 칠십 퍼센트 이상을 에이아이 데이터 센터가 차지할 것이라는 전망이 나옵니다. 한마디로 전력은 에이아이의 피입니다. 이 피를 공급하는 기업들이 지금 조용히 부상을 하고 있는 거예요. 그래서 요즘 가장 뜨거운 산업이 바로 에스엠알 원전, 전력회사, 전기 인프라 업체, 변압기 제조사, 에이아이 전력 중심 이티에프. 전력회사들은 지금 사상 최대 주가 갱신 중이에요. 에이아이는 전기가 없으면 존재할 수 없기 때문입니다. 또 하나, 냉각. 열을 잡는 기업이 에이아이를 이깁니다. 냉각이에요. 얼마 전에 씨엠이 데이터 센터 냉각 실패로 삼십팔 도까지 올라가면서 열 시간 동안 멈춘 사건 기억하시죠? 원인은 단 하나, 냉각 시스템 고장. 그래서 서버 온도가 삼십팔 도까지 올라갔어요. 자동 셧다운 됐습니다. 에이아이 서버는 일 도만 과열돼도 멈춥니다. 이미 설명을 다 드렸던 내용입니다. 이것은 작은 해프닝이 아니라 에이아이 시대에 냉각 기술이 얼마나 중요한가를 보여주는 상징적인 사건이었어요. 그래서 지금 월가는 이렇게 말합니다. 에이아이는 반도체 기술이 아니라 냉각 기술에서 승부가 난다. 액침 냉각, 초저온 냉각, 수냉 서버, 열 교환기, 냉각용 반도체까지 냉각은 단순한 부품이 아니고 에이아이 산업 전체의 안전벨트입니다.
그 다음 데이터 센터, 에이아이 시대의 진짜 부동산이에요. 지금 미국, 일본, 한국, 중동에서 데이터 센터 부지가 금보다 비싸지고 있습니다. 왜냐하면 기업이 에이아이를 개발하고 출시를 하려면 반드시 자체 데이터 센터가 필요하기 때문이에요. 그래서 올해만 해도 아마존 백칠십억 달러 데이터 센터 투자, 마이크로소프트 육백억 달러 데이터 센터 전력 인프라 투자, 구글, 메타 각각 삼백억 달러 규모의 에이아이 인프라 투자, 엔비디아, 브룩필드 백억 달러 에이아이 전력 데이터 센터 펀드, 이런 초대형 프로젝트가 줄줄이 발표됐습니다. 이쯤 되면 답이 나오죠. 돈이 어디로 가는지, 다음 어떤 산업이 다음 십 년을 이끌지 말입니다. 돈은, 투자 자금은 에이아이 인프라 생태계 전체로 흐릅니다. 오늘 말씀드린 핵심 아주 명확합니다. 에이아이로 돈이 몰린다. 하지만 에이아이는 전력, 냉각, 데이터 센터 없이는 존재조차 불가능하다. 그래서 돈은 결국 인프라로 간다. 즉, 지금의 투자 흐름은 단순히 에이아이 기업의 상승이 아니라 에이아이 생태계 전체가 재편이 되면서 돈이 인프라 쪽으로 깊숙하게 침투하는 과정입니다. 그래서 장기 투자 관점에서는 단순히 에이아이 종목을 고르는 게 아니라 에이아이가 돌아가기 위해서 반드시 필요한 요소들, 즉 전력, 냉각, 데이터 센터, 반도체, 클라우드, 원전, 송전망 이런 전체를 보는 것이 훨씬 더 안전하고 더 큰 그림이라는 겁니다. 지금 벌어지고 있는 흐름 단 일, 이 년짜리가 아닙니다. 앞으로 십 년, 이십 년을 관통할 메가 트렌드입니다.